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산에 있는 별상신당 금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경자년 이제 조금 어렵게 보내셨을 거예요. 이제 그 반면에 또 괜찮으신 분들은 조금 운을 좀 받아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잘 운영이 됐을 것 같고요. 이제 남아있는 2020년이죠. 경자년이 지금 몇 개월 남지 않았는데 하반기 운세를 제가 조금 봐드리고자 네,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경자년 소띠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1997년 24 정축생이시고요. 이분들이 올해 조금 어려웠다라고 나오세요. 어려웠다. 힘이 좀 겨웠다. 시험 준비하셨던 분들 시험이 뜻대로 되지 않았다. 그렇게 나오시는데 내년을 대비해서 올해 하반기부터 준비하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요즘에 코로나로 조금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움직임은 있었다라고 보이세요. 그리고 건강상으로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비염 쪽으로 조금 보입니다. 네, 비염 쪽으로 좀 보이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1985년 36대시죠. 을축생이십니다. 을축생 여러분. 올해 이분들이 시기가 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원하는 바 뜻하는 바 조금 어느 정도 성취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금전의 운이 있었고요. 문서의 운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조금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올 하반기 지나서 내년 상반기 때 또 문서운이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준비를 서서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 이분들 사업하시고자 새롭게 창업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계실 것 같은데 많이 좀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아직은 좀 이르다라고 하세요. 아직은 좀 이르고 좀 경험치를 쌓아봤으면 좋겠다라고 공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음 조급하게 갖지 마시고 내년을 또 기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 이분들 지금 혹시라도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경험치를 좀 쌓아서 내가 앞으로 할 일에 대해서 그런 업종에 조금 종사를 하면서 일을 조금 배워나가시면 어떨까 그렇게 싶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네, 1973년 48이십니다. 계축생. 네, 이분들은 극과 극을 달리신 것 같아요. 잘 풀리신 분들은 잘 풀렸는데 어렵게 가신 분들은 어렵게 가셨다라고 극과 극으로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자손으로 인한 고민이 좀 있었다라고 보여주십니다. 자손으로 인한 고민이 좀 있었고, 자손 중에 혹시 우울증이나 어떤 외부로 아이들이 조금 나가지 않았을까, 집을 좀 나가서 부모님들이 좀 속을 썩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자손들이 올 내년까지는 조금 힘드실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상담을 받아서 조금 자정을 시키는 방법도 괜찮겠다 싶어져요. 아이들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자정을 시켜주시는 게 괜찮다고 나오네요. 아이들은 똑똑한데 지금 여러 가지 조금 심신으로 좀 지쳐있는 아이들이 있다 그러세요. 그래서 경기 면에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좀 여러분들은 괜찮으신 분들은 금전으로 굉장히 좀 많이 벌고 가시지 않으셨었나라고, 그리고 사업하신 분들 특히, 그리고 좀 문서운이 있었기 때문에 또 문서를 좀 잡고 가지 않으셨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또 어려운 분들이 계셨어요. 어려운 분, 몸으로 좀 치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을 거예요. 몸수로 좀 치고 들어와서 큰 병으로 병원을 좀 오래 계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계셨던 분이 보이시거든요. 그분들 관리 잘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하실 것 같고, 그래서 그분들 네, 치료를 잘 받아보시면은 그래도 좀 회복세는 있겠다 그러세요. 좀 나쁘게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오랜 기간 동안 병원에서 치료가 필요하겠지만 좀 어느 정도 좀 치료가 조금 기간이 정해졌다면은 조금 빠르게 치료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 대신 병원 관리는 치료는 잘 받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1961년 60세입니다. 신축생이시고요. 이분들은 풍파가 좀 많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금전적으로, 인간으로, 그리고 사업하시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문서도 좀 잃는 게 있었다 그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조금 어렵게 지나가지 않았을까 라고 보여집니다. 이분들 사업하시는 분 그래도 올 하반기 들어서서는 조금씩 풀리고요. 내년 상반기 지나서 하반기, 네, 그때는 조금 어느 정도 자리가 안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혹시 다른 사업으로 바꿔볼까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그 이동이나 변경, 업종 변경을 하지 마시고 그대로 눌러서 좀 앉아 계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올 하반기부터 어려웠던 운이 조금 풀리긴 하는데 아직은 변경이나 변동 그런 운세는 안 들어와 있으십니다. 잘못 움직이셨다 오히려 조금 손해를 보시겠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새롭게 확장을 하거나 문서를 좀 늘려가거나 이런 부분들은 내년 하반기로 조금 미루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 금전운도 들어오고 여러분 좀 몸 안 좋았던 수도 건강도 좋아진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1949년생이시죠. 72 되시는 기축생 여러분들. 네, 이분도 올해 좀 눈물이 많으셨네요. 여러 가지로 자식들로 인해서 좀 혼돈이 오지 않았을까, 가중으로 좀 혼돈이 오고 자녀분들이 조금 풍파를 겪지 않았을까, 그로 인해서 많이 지치셨다 그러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이제 자녀분들도 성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다 알아서 해야 되는 나이들이시잖아요. 그러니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조금 편안하게 그냥 맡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고수가 조금 비치세요. 올 하반기에 사고수 조심하시고 자녀분들의 새로운 운기가 또 있으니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라고 하세요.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조금 닥달하는 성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마음을 뭐라 할까, 조금 조급하게 완벽하게 지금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좀 delay가 되거나 아니면 조금 내 맘대로 안 되거나 그러면은 스스로가 막 긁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그런 거 조금 마음 내려놓으시고 조금 편안하게 계셔야 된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조금 내년 건강수도 조금 봐야 될 것 같으세요. 병원 관리 잘 하시고, 네, 내년에 문서운 있습니다. 좋은 일 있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